호흡은 지금 여기 있는데 빨리 따라가야 되는데, 아, 호흡은 지금 가고 있거든? 아, 호흡은 무정해요. 한번 출발시키면 계속 가. 그러니까 부지런히 따라가야 돼. 그럼 내가 호흡 따라가는 거 해볼까요? 아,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보통 사람들은 그게 아니야. 아, 어, 어, 신발 벗겨서 어, 어, 이런단 말이에요. 여기에 힘이 들어간단 말이에요. 힘이 들어갈 새가 없으면 막 가니까 여기가 들려야지. 예? 봐요. 아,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이거는 어깨, 이거만, 이거 들려도 막 가야 돼. 막 너무 빨리 가니까 이게 몸이 무겁잖아. 아, 힘들어. 그러니까 아예 분리돼 갖고 이것만 따라가라니까. 아, 예? 그 내가 맨날 이거 들어주란 얘기야. 아, 내가 지금 설명해놓고 너무 설명이 기가 막힌데? <laughs> 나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 비유 들은 거야. 아, 그러잖아. 호흡 따라가는 건데, 소리는.